지난 3차 CBT TEST DRIVE 어떠셨나요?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는 지금보다 더 나은 모습으로 완성될 수 있도록 레이서 여러분의 피드백을 토대로 열심히 개발 중에 있습니다. 개발되는 동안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의 새로운 모습을 전해드릴 피트스탑 다시 시작합니다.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에는 다양한 카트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게임을 즐기다 보면 여러 가지 경로로 카트들을 획득할 수 있죠. 날렵한 카트들을 보면 여러분도 얼른 레이싱을 즐기고 싶지 않나요? 매끈한 스피드 카트를 타고 트랙을 질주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자신감이 폭발하죠. 아무도 나를 따라잡을 수... 띠용? 독특한 카트들은 카트라이더의 전통이죠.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를 아시나요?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에서는 토끼와 거북이도 드리프트로 승부해요. 전투기 카트를 타고 백발백중의 에이스 파일럿이 될 수도 있죠. 취향 저격 카트를 찾았다면 차고에서 카트를 꾸며보세요. 카트바디의 휠을 바꿔 새로운 느낌을 줄 수도 있고 부스터와 번호판을 바꿔서 남다르게 연출할 수도 있어요. 드리프트에도 끄떡없는 풍선도 있답니다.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에서는 이렇게 같은 카트, 다른 느낌으로 레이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카트들 외에도 다양한 카트가 개발 중에 있으니 기대해주세요. 여러분은 어떤 카트를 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이 상상하는 카트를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피트스탑을 통해 열심히 개발 중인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의 이모저모를 전해드릴 테니 유튜브 채널 꼭 구독해주세요. 그럼 다음 피트스탑에서 만나요.